일단 3편 찍을게요. 근데 이젠 끝날 때도 됐죠. 이제 지옥문 만들고 발광석만 캐고 물로 하면 되죠.
물로 하는 거야?
물로만 만들면 돼요. 뭐가?
뒤로 가면
바보. 영험 업제. 일단 철갑바 풀세트도 맞추고 가야 되는데. 어? 11개나 캐네, 씨. 그리고 여기다 이거 3개면 부족한데? 그러면 다이아 있으니까, 아, 잘못 만들었다. 그럼 이거 3개는 남겨놓고. 됐다. 야, 신난다. 처음부터 다이아를 발견하다니. 아, 이것 때문에 용암 소리가 났던 거구나. 부싯돌 있으니까 만들어야지. 어떻게 만들더라, 이거? 어떻게 만들더라? 아유, 궁금한 기억, 진짜. 우선 신고, 모자 끼고. 그러면 풀세트를 못 맞히네. 그럼 하늘 수 없지. 우선 올라갑시다. 아, 근데 여기가 어둡다. 근데 여기 위에 가면 바다가 아니었으면. 얍. <laughs> 뭐야. 이거 떼고 이것도 가져가자. 이렇게 물소리가 많이 나지? 위에 바다면 나는 멘붕 올 거야. 이게 1편, 2편, 3편까지 다 이으면 되고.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쳤나봐, 여기 어디야? 안 돼? 난 여기서 죽기 싫은데. 철이나 좀 많이 캐가야지. 풀세트 맞추려면. 여기 용암이 나. 헐. 난 여기서 죽기 싫은데. 난 여기서 죽기 싫습니다. 대박. 깻모 쓰고 올라갈까? 그래, 그러는 게 낫겠다. 정의의 깻모. 야, 원래 걸려. 어? 예. 올라왔어, 내가. 올라왔어. 어? 마침내 철이 있었군. 철 좀 빌려가겠어. 여기가 그 협곡이었구나. 그러면 여기에다 꾸려야겠어. 옵시디언, 잠시만. 철 좀 굽고. 아, 이게 맞나? 이게, 맞을 텐데. 하나가 부족했나?
니 뭐하니?
아니었나? <laughs>
이거 네 개는 하면 안 되지.
아, 봤다.
네 개는.
4개 하는 게 아니었구나. 이거를 역시 난 바보였어.
이것도
2개 끼고, 됐다. 여기를 돌려.
반대.
여기 또
그리고 아래도.
아래는 옵시디언은 상관없잖아. 아, 그리고 라이터 만드는 그게 어디, 뭐지? 오케이. 2개. 아니었군. 아휴.
이거 캐.
이 말썽쟁이. <laughs> 철갑바도 맞춰야 되는데 못 맞췄어. 이거 캐고,
내가 해줄까?
이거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하지?
빼라고.
왜 빼지?
세 칸이잖아.
아, 하나,
한 칸.
한 칸, 한 칸,
그리고 돌.
둘, 둘.
돌, 돌. 여기.
됐다. 완성이요. 그러면 만들어야겠어. 그걸 어떻게 만들지? 됐지. 이거 철,
철이잖아.
이거하고 이건가? 이건가? 뭐지? 아, 바뀌었구나. 뽀닥이가 날 밀었어. 제 힘이 너무 강해. 됐다. 그러면 다 준비하고 가야지. 죽을 수도 있고.
또 비슷.
간다. 간다. 갔다. 야, 렉 걸린다. 헉, 렉 걸려. 땅 떨어지는 아니요. 아이씨, 발광장이 없다. 아이씨, 여기 기억해놔야 되는데.
여기다가 그냥.
오케이. 멀리, 시야 넓음으로 해야 되는데. 아, 저기 있다. 렉이 너무 걸린다. 가깝다.
10개 캐야 되니까.
10개 캐야지.
그것도 지옥문이랑 똑같은 돌. 아니구나.
맞아.
14개. 더 올라가야지.
어? 아, 알겠다.
그냥 이거 다 깨자.
말이 없어졌어.
다 깨고 갑시다. 됐다. 됐다.